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게 스포츠카입니다. 스포츠카 제네시스 쿠페. 아, 제 어릴 적 드림 카였던 이 차를 제가 소개를 하고 있네요. 아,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자, 이 차 2009년식이고요. 키로수는 한 15만 정도 탔습니다. 근데 이런 젠쿱 이제 예전에 이제 비싸서 못 사는데 지금 이제 싼 맛에 살 수 있잖아요. 이게 지금 가격이 590만 원입니다. 590만 원인데 이 스포츠카 사실 때 기존에 이제 어릴 때 이제 많이들 타잖아요. 그래서 사고들이 이렇게 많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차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이 스포츠카 고를 때는 요런 거 좀 가격이 조금 나가더라도 무사고 차량을 고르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좋을 것 같고 이 차 한번 보실게요. 와, 진짜 멋있네요, 진짜. 이게 380이에요, 380? 엔진, 이거 에쿠스 엔진이죠? 에쿠스 엔진. 기스도 없고 보시면 이렇게 무사고였기 때문에 이런 이제 흔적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스포츠카라서 좀 이제 막 교환하고 막 이런 거 많을 텐데 그런 게 없어요. 이 휠만 좀 까져 있네요. 휠만 까져. 타이어는 엄청 많이 살아있어요. 뒷타이어 엄청 많이 살아있고. 아우, 380 GT 그냥 쭉쭉 나갑니다. 쭉쭉 나가. 제네시스 쿠페. 아, 이거 나왔을 때 진짜 갖고 싶었던 차인데 뒤에 트렁크도 깔끔하고요. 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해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딱 봐도. 오. 아, 휠이 좀 아쉽네. 휠 복원을 좀 해야겠다, 이거는. 이거는 이제 요거까지 다 해놓으면은 상품 가격이 또 올라가면 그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저런 건 좀 감안하고 구매하실 분들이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외관상으로 크게, 아, 여기 있네, 여기. 좀 찍혀 있네요. 돌빵 맞은 것 같아요. 엄청 조그만 돌인데 빠르게 가서 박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흔적이 남은 그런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안에 옵션 한번 보시죠. 아, 문, 이것도 없고 그냥 유창만 있고. 아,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버튼 시동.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웅, 아, 들리십니까? 웅, 웅. 아, 엔진 부조도 없는 것 같고요. 오, 굉장히 좋아요. 그렇다고 뭐 심한 튜닝을 해놔가지고 진짜 듣기 싫은 배기음이 난다든가 그런 것도 없고 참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타볼만 해요. 진짜 타볼만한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 이쪽에 내비게이션도 싸제로 달아놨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달려있고 여기 풀 오토 에어컨까지 달려있습니다. 열선만 달려있네요. 이제 스포츠카라 그렇게 크게 옵션이 많이 들어있진 않은데 이제 스포츠카의 꽃, 이 썬루프. 아, 이렇게 좀 개방을 하고 다녀야 또 이 간지가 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키로수가 좀 있어요. 15만 4,364km. 자, 15만 킬로인데도 요렇게 관리가 참 돼 있어요. 이렇게 색깔 포인트 준 것도 참 이쁘네요. 차 안쪽부터 해서 둘러서 포인트 이렇게 빨갛게. 근데 오우, 정말 멋집니다. 한 번쯤 타고 싶은 욕망이 막 이렇게 솟구쳐 솟구쳐 오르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거 트렁크는 어떻게 여는 거야? 트렁크 보여드릴까요? 트렁크. 트렁크 좁네요. 역시 스포츠카라. 네, 트렁크는 좁습니다. 뭐 그렇게 짐을 많이 싣고 다닐 건 아니니까요. 달리는 위주의 이 스포츠카 굉장히 멋집니다. 지금. 욕심납니다. 이 차 욕심 나시는 분들 빠르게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이 차 한번 와서 이렇게 뭐 나가진 못해요. 보험을 넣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뭐 주차장에서라도 이렇게 좀 한번 시승하시면서 한번 느껴보시는 게 어떠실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2009년식 제네시스 쿠페 15만 킬로 정도 탔고요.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달려 있습니다. 자, 이 차 590만 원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